사도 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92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뉘어라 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여 하사 병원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492장 찬양하겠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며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47장 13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47장 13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47장 13절로 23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이 경계선대로 이스라엘 12지파에게 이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되 요셉에게는 두 몫이니라. 내가 옛적에 내 손을 들어 맹세하여 이 땅을 너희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하였나니 너는 공평하게 나누어 기업을 삼으라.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이 땅 경계선은 이러하니라. 북쪽은 대해에서 헤들론 길을 거쳐 스닷 어귀까지니 곧 하맛과 브로다며 다메섹 경계선과 하맛 경계선 사이에 있는 사브라임과 하우란 경계선 곁에 있는 하셀 핫다곤이라. 그 경계선이 바닷가에서부터 다메섹 경계선에 있는 하살 에논까지요. 그 경계선이 또 북쪽 끝에 있는 하맛 경계선에 이르렀나니 이는 그 북쪽이요. 동쪽은 하우란과 다메섹과 및 길르앗과 이스라엘 땅 사이에 있는 요단강이니 북쪽 경계선에서부터 동쪽 바다까지 측량하라. 이는 그 동쪽이요. 남쪽은 다말에서부터 므리봇 가데스 물에 이르고 애굽 시내를 따라 대해에 이르나니 이는 그 남쪽이요. 서쪽은 대해라. 남쪽 경계선에서부터 맞은쪽 하맛 어귀까지 이르나니 이는 그 서쪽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대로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라. 너희는 이 땅을 나누되 제비 뽑아 너희와 너희 가운데서 머물러 사는 타국인 곧 너희 가운데서 자녀를 낳은 자의 기업이 되게 할지니 너희는 그 타국인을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같이 여기고 그들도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타국인이 머물러 사는 그 지파에서 그 기업을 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그제 말씀을 보았지만 새롭게 회복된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온 생명물이 척박한 광야 땅을 기름진 땅으로 만들고 심지어 죽은 바다인 사해도 고기가 뛰어노는 생명의 바다로 변화시킨다 하는 환상을 통해서 주가 앞으로 다가오게 할 회복 역사, 또 생명 역사가 얼마나 감격적인 것인가 하는 것을 이미 환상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본문 말씀은 이제 그 다음 이야기로서 생명의 물을 흘러보낸 복된 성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지파들의 영토가 어떤 곳인가를 설명을 해주고 있고, 그 영토 외에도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타국인에게도 기업을 분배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겔서를 말하면서 계속 반복된 것이 뭔가요? 바로 소망이라는 겁니다. 포로되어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 성전도 없고 땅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백성들이지만 먼저 환상 중에 뭘 보여주십니까? 새 성전이 완성될 거다 하는 것을 보여주셨고, 또 성전만이 아니라 이제 땅도 회복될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너희 경계고, 또 내일부터 말씀 보시면 유다 땅은 여기까지고 베냐민 여기까지고 하면 자기 각자의 땅들의 경계를 쭉 말씀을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몸은 비록 포로 가운데 있지만 아, 회복되는구나, 성전도 회복되고 땅도 우리 땅 되는구나 하는 것들을 세세하게 말씀해 주심을 말미암아 한 가지를 말씀하는 거죠. 그때를 바라봐라, 한 가지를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지금 삶이 참 녹록하고 힘들지 모르겠지만 너희가 앞으로 바라볼 땅이 있고 바라볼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바라보면서 힘내라 한 것이고, 또 한 가지는 그 마음에 기대 품고 이것을 이룰 때까지 기도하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내게 구해야 할지라 하는 에스겔 말씀과 같이 좋은 거 주시지만 할 것은 주께 간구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주께서 이루어지신다 하는 것들을 말씀하는 것이 계속된 말씀의 내용인 겁니다. 먼저 13절 말씀 보시면 말씀의 시작이 되는데 경계선대로라고 말씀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미 주께서는 계획하심 가운데 경계선을 다 그려놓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땅은 너희 땅이야 하면서 경계선을 다 그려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계획할 것은 무엇인가 하면 분명 주님은 당신 백성을 잊지 않으신다는 것이고 분명 회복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이 땅 주겠다는 약속은 계속해서 반복돼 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다 잊은 겁니다. 곧 가나안 땅 차지할 때 주신 경계선이지만 다 잊어버렸죠. 지금 포로 생활 가운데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너희는 포기할지 모르지만 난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으시다는 겁니다. 회복될 때까지 난 잊지 않고 너희를 사랑하고 이 땅을 너에게 줄 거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경계선 통해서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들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동시에 13절 말씀 하반절 말씀 보시면 요셉에게는 두 몫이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요셉에게 두 몫이라는 것은 원래 장자가 누군가요? 그러니까 두 몫이 장자를 받는데 요셉이 두 몫을 받는 것은 그가 장자권을 행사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원래 장자가 누구였습니까? 루벤이죠. 근데 그가 왜 장자권을 상실한 이유가 뭐죠? 창세기 49장 4절 말씀 보시면 쭉 설명된 가운데 이런 말씀 나와요. 가장 처음 보시면 물에 끓음 같았은즉이라고 나오는 겁니다. 그 설명이 그거지 않습니까? 그 아버지 야곱에게 4명의 부인이 있는데 그중 첩 출신은 빌하와 함께 동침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너가 장자권 상실했어 라고 하는 겁니다. 조건은 참 좋았습니다. 앞에 미용이 있다, 탁월하다 등등 조건이 많지만 한 가지 그 문제가 뭐냐면 절제가 안 되는 겁니다. 생각이 있을 수 있고 감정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절제가 있고 선이 있을 텐데 이것을 잘 지키지 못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능력이 있다, 탁월하다, 힘이 있다, 실력이 있다. 하지만 항상 지켜야 할 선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세상에서 그렇고 주 관계 지킬 선에 잘 지키는 것 절제인데 이게 없으니 그냥 무너지고 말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대신 요셉이 그 장자권을 대신해서 두 아들이 있지 않습니까? 에브라임과 므낫세 둘이 삼촌들이죠. 그러니까 삼촌들과 함께 12지파의 구성원 되어서 기업을 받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아도 절제가 없으면 서지 못하고 좋은 거 빼앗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14절 말씀 보시면 기업을 분배할 때 가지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맹세해서 주겠다 하셨고 공평하게 나누어서 기업이 되게 하라라고 14절 말씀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제 주님께서 처음 내가 이 땅을 주겠다 한 약속한 땅이 언제였을까? 언제 누구 때였을까요? 아브라함 때입니다. 아브라함 때 주셨고 그리고 그 다음 이삭한테 주셨고 야곱에게 주셨고 계속해서 이것이 반복돼서 내가 반드시 준다 준다 말씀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신다 말씀하신 분명히 약속은 성취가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약속하시기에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직접적으로 이 땅이 회복된다는 것은 이 땅에서 이 땅을 우리가 얻습니다 하는 것도 이렇게 지금 맞지만 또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바라보라 말씀한 건가요? 그 나라와 그 땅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땅을 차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회복될 이스라엘 땅을 말씀한도 있겠습니다만 궁극적으로 죄 통치가 완전히 이루어질 그 나라와 그 땅을 바라본다. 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마찬가지로 이 땅에서 회복될 것이 많겠습니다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나라와 그 땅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소망이 분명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만 차이가 생기죠. 요셉 같은 경우도 애굽 땅, 좋은 땅 살지만 항상 요셉 마음은 어디에 가 있나요? 가나안 땅 가 있지 않습니까? 그가 죽으면서 뭐라 유언 남기죠? 내가 죽지만 여기 묻지 말고 뭐라 합니까? 해골을 가지고 그 땅 올라가라 할 정도로 그 땅을 바라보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있으니 그가 애굽에 살지만 애굽과 다른 분별된 삶을 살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마찬가지로 이 땅 살고 이 땅 기업을 추구하지만 더 큰 기업과 더 마땅한 땅은 저 하늘의 기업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죠. 이거 조금 달리 보면 아까 르우벤과 좀 대조하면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떠나면 그 땅 가지 않습니까? 그 땅 가면 누구 얼굴을 뵙는 건가요? 하나님 얼굴을 뵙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마음이죠. 야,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이것 행하면 그 땅 가서 어떻게 주의 얼굴을 배울까 하는 그런 마음 말입니다. 요셉 같은 경우도 보디발 장군 부인이 아무리 미혹해도 뭐라 합니까? 내가 어떻게 여호와 앞에 죄를 짓겠습니까? 나 그 땅 갈 텐데 어떻게 그 땅 가서 내가 이 짓하고 어떻게 내가 주의 얼굴을 뵙겠습니까? 아니, 나는 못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이런 마음이 있으면 그때부터 르우벤과 달리 절제가 가능한 겁니다. 살면서 부끄러운 것, 잘못된 것, 물론 욕심 가운데 추구하고 싶지만 욕심이 아니라 절제 가운데 그날을 바라보는 삶을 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세를 쭉 설명하면서 가장 마지막에 그런 말씀 나와 히브리서 보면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 상 바라보지 않고 그 땅을 바라보는 것이 마땅한 삶의 자세고, 그랬었을 때 그 삶의 모습을 통해서 절제가 가능하고 주께서 보실 때 기뻐하는 모습이 가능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 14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공평하게 나누라 라고 나오는 겁니다. 공평은 참 중요한 겁니다. 근데 공평은 참 중요한데요. 이 공평이란 말 안에 좀 함정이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공평이 뭐죠? 10개가 있습니다. 10명이 있습니다. 그럼 공평이 뭐죠? 예, 보통 공평이면 10명이 한 개씩 가지는 것이 공평이지 않습니까? 정말 그런 건가요? 왜냐하면 10개인데 10명 중 필요 없는 자가 있어요. 많이 있어요. 이미 10개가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누구는 별로 없어요. 그럼 그때 공평은 뭘까요? 똑같습니까? 필요한 자 주는 것이 공평인 건가요? 예, 성경적 공평은 똑같이 무조건이 아니라 필요한 자한테 준다는 것이 공평의 의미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성탄절 전야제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 회원권 추첨을 해요. 선물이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근데 선물 중 우리가 봤을 때는 아, 이건 조금 나쁜 거, 나쁜 거보다 이건 이거, 이건 참 좋은 거가 있잖아요. 근데 좋은 거 누구 주죠? 다 아시죠? 예, 속된 말입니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laughs> 새로 오시면 새로운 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이렇게 좋은 거를 막 몰아주지 않습니까? 통도 따로 분리를 해요. 새로 오신 분들 아니면 기존 분들은 그냥 드리고 새로 오신 분들은 좋은 거 모아서 이렇게 드려요. 근데 누군가가 그 불공평하다 한다 해보십시오. 그럼 그게 불공평한 건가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새로운 분이기 때문에 예수 믿으시라고 좋은 거 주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성경적 공평이라는 겁니다. 12지파가 땅을 분배합니다. 그러면 똑같은 크게 땅을 분배하는 것이 아니라 인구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크기로 분배하는 것이 바로 성경적 공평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뭔가 흘러갈 때 그냥 없어 하지 마십시오. 필요한 자한테 더 가는 거고 필요 없으면 그것이 안 간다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미 주셨기에 충분하니까 안 가는 거니까 그런 마음 가지고 똑같이 무조건이라는 것보다 성경적 공평은 그렇지가 않고 필요한 자한테 주는 거다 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22절 말씀 보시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타국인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22절 말씀 보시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사는 타국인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혈연 공동체이기 때문에 타국인을 많이 배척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 타국인 가운데 이미 너희 안에 있어서 너희와 함께 살면서 자식을 낳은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한테는 기업을 나누어 줘야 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주되 어떻게 주냐? 23절 말씀 보시면 지파에서 주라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주는 것이 아니라 너희 지파에게 준 땅이 있지 않냐? 그러면 그 지파에게 준 땅에서 주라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 거죠? 이미 받은 것이 있고 받은 것 속에는 줄 것이 이미 충분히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뭔가 흘러가게 해야죠. 흘러가게 할 때 누구 것이 아니라 이미 주신 내 것 가운데 흘러갈 것이 있기에 너희 지파 중에서 흘러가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너희도 나그네였고 그러기에 나그네를 잘 대접하고 배려해야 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고 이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 23절 마지막 절 말씀 보시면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말씀하셨고 이 말씀을 따라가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경계할 것은 늘 욕심이라는 거죠. 욕심이 있으면 나갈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욕심은 항상 뭔가 부족하고 항상 뭔가 부족하죠. 하지만 그 말이 아니라 이미 지파에게 충분히 주었으니까 나눠줘라 말씀하면 흘러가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누가복음 6장 38절에 보시면 뭐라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까? 우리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 안에 안겨주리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줄 것이고 주면 후히되어 누르고서 흔들어서도 넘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줄 때 복이 있고 주께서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나그네들한테, 외국인한테, 타인한테 흘러갈 수 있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기업 경계에 대한 말씀을 좀 봅니다. 포로 상황이지만 회복될 성전과 땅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계시죠. 계속 마음 가운데 소망을 주시는 겁니다. 힘들지만 그렇죠. 회복할 땅이 있다. 회복할 지경이 있고 궁극적으로 새하늘과 새 땅이 펼쳐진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 그것을 바라보고 소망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다른 삶을 산다는 겁니다. 상주심을 바라봐라 말씀하죠. 그때부터는 르우벤처럼 절제하지 못하는 삶이 아니라 요셉과 같이 절제가 가능한 삶을 살 수 있고 그 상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날을 항상 소망하십시오. 언제 뭔지 모르지만 분명 그날이 온다라고 하는 거죠. 오기에 항상 그 땅 바라보고 가서 야, 내가 이것 하면 내가 가서 어떻게 주를 보겠나 그런 것 말고 진짜 참 기뻐하시겠다 하는 삶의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그네가 있고 나그네를 배려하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누가 말입니까? 너희 지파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미 충분히 주었기에 너희 지파에서 흘러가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주신 것 가운데 흘러갈 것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흘러갈 때 뭐라 말씀하십니까? 후일되어 눈들어서 넘치도록 내가 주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상주신을 바라보는 삶에 마땅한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을 기억하셔서 그 땅, 그 나라, 의를 그런 삶을 통해서 이 땅에 속한 자와 다른 구별된 삶을 살아가시고 무엇보다 흘러가서 후이되어서 누르고 흔들어 허락하시는 것을 누리는 모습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우리 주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포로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주는 말씀으로, 환상으로 회복될 그 땅, 성전, 또 성전 문지방 나온 물이 바꿀게 할 것이고 축복된 땅으로 바꿀 것이고 너희 땅이 이 땅이야 하고 땅의 경계까지 말씀하는 것은 비록 포로란 현실에 있지만 거기 갇혀있지 말고 말씀을 통해서 환상 통해서 보여주시는 그곳을 바라보라, 소망을 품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우리 마찬가지로 힘겨울 때가 많겠지만 우리가 말씀 통해서, 찬송 통해, 기도 통해서 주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가 마땅히 바라봐야 할 그곳을 바라보는, 특별히 소망은 주가 주시기에 주를 바라보는 말미암아 여전히 내가 찬송하리로다 하는 소망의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우리가 소망하되 그 땅을 바라보는 모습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언제인지 모르지만 우리 그 땅 들어갑니다. 그 땅 들어가기에 이 땅에 속한 자와는 다른 눈과 다른 마음과 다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요셉은 분명히 애굽에 산 사람이지만 분명 다른 마음가짐, 다른 눈으로 살아간 사람이었습니다. 구별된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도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발을 딛고 있지만 우리가 바라보는 곳은 저 천국이기에 천국에 속한 자로서 주께서 보시기에 잘 분별해서 그 뜻 가운데 행하게 해 주시옵시고, 이미 주셨기에 주신 것 가운데 흘러보낼 것 흘러보내서 약한 자, 곤고한 자, 나그네를 잘 섬길 수 있는 모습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주께서 보시고 누르고 흔들어서 싸울 것이 없게 허락하시는 복 또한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추운 날 우리가 주를 바라보는 마음 가운데 새벽을 깨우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새벽을 깨우며 찬송 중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다가 새벽을 깨우기 원합니다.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주의 오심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를 꽤 부르짖을 때 허락하신 응답 우리가 깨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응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가까이 있습니다. 구하고 찾을 때, 들을 때 주시고 열리게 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오니 그분 붙잡고 기도해서 응답 얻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곤고함도 있고 육체 약함도 가지고 있고 걱정 근심도 가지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맡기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돌보아 주겠다, 이루어 주겠다 말씀해 주셨사오니 오직 믿음 하나 붙잡고 예수 이름 붙잡고 기도해서 맡김을 통해서 이루신 역사를 경험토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교회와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세상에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늘 감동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성령의 감동과 뜨거움을 주시길 소망하며 십자가 바라볼 때마다 마음이 움직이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주님 부를 때마다 가슴 울림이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 마음과 뜨거움을 가지고 주를 잘 섬기도록 하시옵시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마지막 때 쓰임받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추운 날 북한 땅 위에 주님 기름 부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많은 고통과 아픔이 저곳에 있습니다. 하지만 주께서 역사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찬양이 틈을 깹니다. 복음이 그 틈을 더 넓혀지게 하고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큰 역사들, 우리 꿈꾸는 것 같은 일들이 저 북한 땅에 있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손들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그래서 붙잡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요셉같이 살기 원합니다. 도우셔서 이 땅 속해 있지만 저 땅 바라보는 삶 살게 해주시고 주를 의식할 줄 알고 주를 의지할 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 경건에 잘 걸어가서 허락하시는 지혜로 능력 무장되어서 이 땅에서 주의 영광을 세울 수 있고 나라의 큰 덕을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드리며 고재영 청돈 청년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갈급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주께서 이루어 주시옵시고 주의 뜻 가운데 주의 기도대로 아름다운 가정을 잘 꾸려나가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 이름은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무척 추운 날씨입니다. 아버지 건강 지키시되 특별 어르신들 강건케 주님 도와주시고 병으로 아프지 않고 눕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도 춥지만 주를 찬송하는 열정과 기도에 대한 뜨거운 열기로 오늘 하루도 복되고 감사하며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